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이캐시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캐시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안정적으로 0.5원을 지켜주면서 현재 가격대들을 유지하고 있죠. 여기서 이제 주말 동안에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또다시 하락을 한다면은 0.5원도, 0.05원도 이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시세분출 이후의 하락, 반등 이후에 또다시 하락을 했죠. 그리고 중요 가격대인 0.05원을 유지를 하면서 현재 가격대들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는 있지만 지금 다른 코인들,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매도 심리가 더 강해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 나와도 바로 하락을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캐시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0.075원 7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0.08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0.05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이캐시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